안녕하세요. 동사샘입니다. 1% 영문법 이번 시간에는 기본 전치사 일부에 대한 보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취하는 4형식 동사들을 공부할 때요. 간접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 뒤로 뺄 때 전치사가 하나씩 붙게 되는데 동사마다 그 전치사가 종류가 달라지는 걸 무조건 암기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전치사들을 원리적으로 왜 그러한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ask, 요청하다, 요구하다, 묻다인데 ask someone something, 누군가에게 무엇을 요청하다 이럴 경우에요. Someone을 something 뒤로 빼면 전치사 of가 생겨나죠. 그래서 ask something of someone 이렇게 씁니다. 이때 전치사 of는 불어의 드와 같은 겁니다. 불어의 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프랑스의 드골 대통령이 계셨는데 그때 드골 할 때 그 드가 출신, 어디에 대해서 나온 이런 뜻이고 골이 그냥 골지방이거든요. 그래서 드골이 성인데 골지방 출신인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영어 of가 영어 from의 뜻을 일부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전치사 of는 집합 개념, 전체 집합 개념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소유의 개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합 개념을 가지고 있는 면에서는 전치사 among, among, 뭐뭐 중에서 란 뜻도 전치사 of에 있습니다. Ask something of someone 이라고 하면 그 사람에게서 무언가를 요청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영어 예문으로 May I ask a favor of you? 라고 보통 하죠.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 이렇게 보통 해석하는데 이때 a favor는 우리나라 말로 부탁으로 해석되지만 실제 뜻은 부탁이 아닙니다. Favor는 선의를 가진 혹은 선의를 가지고 무언가를 하는 것, 이게 favor의 뜻입니다. 따라서 a favor of you 라고 된 부분만 정리해 보면 You가 전체 집합이고요. A favor는 you가 가지고 있는 선의 혹은 선한 행동을 의미해서 당신에게서 나오는 하나의 선한 행동을 ask, 요청해도 될까요? 이게 원래 뜻입니다. 그래서 ask someone something이 간접 목적어가 직접 목적어 뒤로 바뀔 때는 ask something of someone 이런 식으로 씁니다. 보통 give, 주다는 give someone something 이렇게 쓰죠. 누군가에게 무엇을 주다 이렇게 되는데 이걸 someone을 뒤로 빼면 give something to someone 이렇게 쓰죠. To는 이전 기본 전치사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A에서 B로 실제로 이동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동 시간도 전치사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give someone to give someone something 하면 누군가에게 무엇을 주는 건데 give something to someone 이라고 하면 something이라고 하는 것이 someone에게 실제로 가는 것이고 가는 동안의 시간도 변화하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전치사 to를 씁니다. 그런데 make, buy, 만들어주다, 사주다의 경우에는 make someone something, 누군가에게 무엇을 만들어 주다인데 이걸 someone을 something 뒤로 빼면 make something for someone 이렇게 쓰죠. 그러면 누군가에게 무엇을 만들어 주다인데 이때는 왜 to를 안 쓰고 전치사 for를 쓰느냐 하냐면요. For는 A에서 B로 지향은 하지만 A에서 B로 가려고는 하지만 실제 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make라고 하는 동작은 만들다라는 동작이 실제 동작입니다. 그러니까 make something, 무언가를 만드는데 for someone, 그 무언가가 누군가를 향하는, 위하는 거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make someone something을 make something for someone 이런 식으로 바꿔서 전치사가 변화하게 됩니다.
Buy, 사주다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Buy someone something이 buy something for someone 이렇게 바뀌는 이유는 something을 구매하는 그 동작을 할 때 그 something은 someone, 누군가를 위한, 누군가를 향해서 갈 거였죠. 그래서 전치사 to가 아니라 전치사 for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for는 A에서 B라는 곳으로 지향은 하되 실제로 가지는 않는 거고요. 전치사로 연결되는 부분이 서로 상호 친화적인 관계, 서로 상호 친화적인 관계에 있을 때 전치사 for를 쓰고 반대로 상호 대립적인 관계, 대항, 저항하는 관계에 있을 때는 against를 씁니다. 전치사 against를 써서 favor하고 against가 정반대의 뜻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against가 어디 어디에 저항하여 대립하여인데 lean, lean 이게 기대다 이런 뜻인데요. 만약에 벽에 기대다, 어떤 벽에 기대다라고 할 때 lean against a wall 이런 식으로 씁니다. 전치사 for하고 against는 상호 친화적인 관계, 상호 대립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 전치사 일부 설명이 누락돼서 수여동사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리고 4형식, 3형식으로 변화할 때 전치사가 달라지는 이유 등을 제가 궁금했었기 때문에 여러분도 혹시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보충해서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사샘이었습니다.